빠져나간 만큼 수분을 보충해줍니다. 그런데 집에서도 산에서도 운동은 열심히 하는데 녹차만 먹고 물은 아예 마시지 않았는데요. 이렇게 물을 잘 마시지 않는 습관,
아우, 힘들어.
괜찮은 걸까요?
원래 우리의 몸은 산성 독소가 쌓이기 전에 산성도를 낮춰서 원래의 상태, 그러니까 약 알칼리성으로 되돌리기 위해 스스로 중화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산성 독소에 중독되고 그로 인한 비만과 각종 질병에 시달리는 이유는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산성 독소 배출을 도와 체내 산도의 균형을 조절하는 수분은 독소 비만을 해소하는 핵심인데요. 혜순 씨가 즐기는 녹차 같은 카페인 음료는 산성식품이라 과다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수분을 빼앗고 탈수를 일으키게 됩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체내 수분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중년 이후 체중 감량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수분 부족으로 산성 독소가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면 체내 산성화와 그로 인해 비만이 악화될 수 있고요. 이미 체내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수분 보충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 몸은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해서 물이 아닌 음식을 찾게 되고 신진대사 능력이 떨어진 상태에서 지방이 계속 더 쌓이니까 살이 더 찌게 됩니다.
산성식품 위주의 식단과 수분 부족으로 산성 독소가 쌓일 수밖에 없는 살찐 몸. 어떻게 하면 독소 비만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그 힘들다는 중년의 독소 비만 탈출에 성공한 체중 관리의 고수가 있습니다. 자신만의 노하우로 체중 감량에 성공한 고수답게 운동으로 하루를 시작한다는데, 그런데 왜 준비 운동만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현정 어머니 맞으세요?
네, 맞아요.
근데 제자리 걸음을 하고 계세요?
<laughs> 제가 지금 제자리 걸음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지금 앞으로 나가고 있는 거예요.
정말 아주 조금씩 앞으로 전진 중인데요. 자세는 달리기인데 느릿느릿 거북이가 따로 없습니다.
이렇게 뛰어서 운동이 돼요?
그럼요. 이게 얼마나 운동이 되는데요. 이게 슬로우 조깅이라는 거예요.
슬로우 조깅이라고요? 슬로우 조깅은 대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느리게 뛰기 때문에 비교적 가벼운 운동에 속하는데요.
건강을 위해 부지런히 운동하는 사연이 궁금합니다.
제가 예전에 사실 암 진단을 받고 조금 치료 과정에서 체중도 많이 불고 그래서 무리한 운동보다는 저한테 맞는 운동을 찾다 보니까 이 슬로우 조깅이 저한테 딱 맞더라고요.
11년 전 유방암 진단을 받은 현정 씨. 다행히 암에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갑자기 늘어난 체중 때문에 또 다른 위기가 찾아왔다는데요.
이제 암을 이겨야 되는 거는 이제 잘 먹어서 체력을 보충해야 된다는 생각에 이제 끊임없이 먹고 고단백을 먹어야 된다는 생각으로 고기를 이제 끊임없이 먹고 매 끼니마다 먹었고 이제 잘 자고 뭐 이제 이런 게 치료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러고 봤더니 이제 체중이 이제 60에서 70을 향하고 이제 그게 이제 고지혈증으로 또 지방간으로 이제 그러면서 이제 혈액 질환까지 이제 얻게 된 거죠.
반복되는 요요와 정체기로 포기하고 싶었지만 자신만의 노하우를 찾아 체중 감량에 성공. 1년 만에 16kg 감량에 성공하고 1년 넘게 체중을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독소 배출에 집중하면서 안 빠지던 살이 빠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런 그녀가 신경 써서 챙기는 것이 있었으니
물은 아닌 것 같고 그게 뭐예요?
궁금하시죠? 이거 제가 운동할 때나 뭐 집에서도 수시로 먹고요. 외출할 때도 챙겨 먹고 사실 이거는 저 슬로우 조깅 못지않게 제 다이어트의 1등 공신인 거예요. 제가 집에 가서 알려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자신만의 노하우를 공개하겠다며 제작진을 초대했는데요.
아, 더워. 아, 덥다.
건강을 위해 하루 2리터의 물을 마신다는 현정 씨. 그리고 산성 독소가 쌓이지 않도록 빼놓지 않는 뭔가가 있다는데요.
제가 아까 집에 가서 알려드린다고 한 게 바로 이거예요.
그게 뭔데요?
레몬 자몽즙이요. <laughs> 제가 예전에 한창 아팠을 때 이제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레몬하고 자몽이 좋다는 건 많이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레몬 따로 자몽 따로 사서 직접 막 즙을 갈아서 먹고 막 이랬어요. 근데 그때는 과일값도 많이 들고 이제 비용적으로도 부담이 많이 됐었는데, 근데 이렇게 딱 두 개가 한 가지로 돼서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먹기도 편하고 뭐 휴대하기도 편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즐겨 먹고 있어요.
현정 씨가 체중과 건강 관리를 위해 선택했다는 레몬 자몽즙. 그녀에게 어떤 도움이 됐을까요?
먼저 레몬은 신맛 때문에 산성식품이라고 오해하기 쉽지만 소화 과정에서 알칼리성 물질을 남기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체내 산성화로 유발되는 비만과 염증성 질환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레몬 같은 알칼리성 식품으로 체내 산성 독소가 중화되면 염증이 줄면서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렇게 당분이 지방에 쌓이지 않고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면 체중 감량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레몬 추출물이 염증성 신호물질을 억제하고 항염증성 신호물질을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확인됐고요. 또 지방세포에 레몬 추출물을 투여하면 지방분해가 촉진되면서 지방세포 크기를 감소시켜 비만 치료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레몬즙을 섭취했을 때 지방세포가 줄면서 체질량 지수, 허리둘레, 체중이 모두 감소, 산성 독소로 인한 비만 개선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알칼리성 식품인 레몬이 어떻게 몸속 산성 독소를 중화시킬까요? 먼저 산성 독소가 우리 몸에 쌓여 전신이 산성화됐을 때 알칼리성인 레몬즙을 넣으면 중화작용이 일어나고 체내 산도가 균형을 찾으면서 독소 배출과 체질 변화를 유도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레몬은 산성 독소를 중화시켜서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알칼리성 식품인데요. 이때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식품을 함께 섭취하신다면 다이어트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고요. 그런 역할을 해주는 식품 중 하나로 대표적인 레드 푸드인 자몽을 꼽을 수 있습니다.
함께 섭취하면 다이어트 시너지 효과를 나타낸다는 레몬과 자몽. 이 두 가지 컬러푸드로 건강과 체중 관리 두 마리 토끼를 잡은 나라가 있는데요. 바로 정열의 나라 스페인입니다. 세계 건강지수 1위를 자랑하는 만큼 비만율은 낮은 편에 속하는 스페인. 스페인 사람들의 날씬한 건강 비결 중 하나로 레몬과 자몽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특히 껍질째 착즙한 레몬과 자몽즙은 건강 식탁으로 알려진 스페인의 지중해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식재료 중 하나인데요. 특히 스페인 무르시아의 유기농 레몬과 자몽은 지중해의 풍부한 일조량 덕분에 뛰어난 품질을 자랑합니다. 그 중에서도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진 자몽.
자몽이 다이어트 과일로 명성을 얻게 된 건 1930년대 당대 최고 배우였던 에델 베리모어 때문인데요. 그녀가 18일 동안 자몽을 먹으면서 체중 감량에 성공했다는 사실이 알려지고 18일 자몽 다이어트라는 대사가 영화에 직접 등장하면서 자몽은 선풍적 인기를 끌었는데요. 이후 자몽에 대한 연구도 활발하게 진행됐습니다. 실제로 자몽을 섭취한 여성의 경우 자몽을 섭취하지 않은 그룹보다 체중과 허리둘레, 체질량 지수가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